여러분이 글이 좋지 않은 이유는 매우 단순해요. 좋게 평가받기는 어렵다고 보여지는 거죠. 예, 안녕하세요. 촬영을 하는 정확한 날짜가 구월 일일 미술활동 보고서 제출 기간이 거의 임박해 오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는 많은 학생들이 미술활동 보고서 작성을 아마 끝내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고, 완료된 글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은 되게 이 미술활동 보고서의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을 하나 전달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서류의 어떤 설계를 뒤집기는 어렵잖아요. 이때까지 잘 진행해 왔을 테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면 오류를 줄일 수 있을까? 오류가 있으면 무조건 감점이니까 오류만 잡아내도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위대한 글을 만드는 게 아니고 학생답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듯이 쓰는 것이 가장 좋은 서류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제 이 오류, 오류를 어떤 기준으로 잡아낼 것인가? 무엇이 오류인가? 어떻게 하면 오류를 줄일 수 있을까? 제가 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류를 설명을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것은 글이잖아요. 글은 정보의 집합이다. 그랬을 때 여러분이 쓴 모든 단어와 문장들이 정보의 층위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정보는 세 가지 층위로 구분될 수 있다고 봐요. 첫 번째 층위를 사실의 층위라고 설명드릴게요. 팩트. 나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교내 실기대회에 참가하였다. 전형적인 사실의 영역이잖아요. 나는 뭐 언제 어떤 과제를 수행해서 그 과제를 가지고 제품 디자인에 관한 보고서를 썼다. 사실의 영역. 두 번째는 해석의 영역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은행나무의 형태적 특성에서 이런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어떤 포스터를 보았는데 그 포스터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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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있어서 디자이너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다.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해석의 영역이잖아요. 해석을 하려면 증거, 단서가 있어야 되겠죠. 아무렇게나 해석할 수가 없잖아요. 즉 사실을 기반으로 사실에 부합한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층위. 세 번째, 판단의 영역입니다. 판단의 층위. 판단이라는 거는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혹은 아름답다 추하다, 즐겁다 불행하다, 이런 식으로 판단의 영역은 가치론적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그 가치가 나름대로 부여되는 거죠. 아, 이런 걸 했을 때 난 너무 즐거웠어. 나는 어떤 디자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어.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판단의 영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쓴 글들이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그냥 글이라고 보시지 마시고요. 이 글은 정보의 층위로 재분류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글이 좋지 않은 이유는 매우 단순해요. 판단에 치우쳐져 있을 경우가 매우 좋지 않은 글이라는 겁니다. 즐거웠어요, 재밌었어요, 뭔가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해석이 없이, 사실에 대한 해석이 없이 판단으로 점프해버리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은 글에 속한다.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들었다 쳐요. 이걸 만들었을 때 사실에 속하잖아요. 나는 어떤 색을 써서 토끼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이 패키지를 디자인하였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주로 어떻게 쓰냐면 너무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디자인의 본질을 알게 됐어요, 제품 디자인에 관심이 생겼어요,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차라리 그거는 그냥 좀 나이브하고 좀 소박한 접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부분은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지나치게 또 사회적 측면으로 접근해가지고 이것은 되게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이거 나무잖아, 벌목해가지고 지구 환경을 지금 더럽히고 있어, 환경을 지키는 에코 디자인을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에코 디자인에 관심이 생겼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정말 디자인의 본질에서 범주에서 벗어난 또 너무 먼 환경의 얘기, 이런 식으로 또 프레임 자체가 디자인 얘기가 나오지 않고 또 비판적 사회적 메시지로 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진단 말이에요. 이제 이 부분도 결국 좋게 평가받기는 어렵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한 유기적 해석이 무엇이 나올 수 있냐. 예를 들면 내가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 봤는데 토끼를 정말 사실적으로 묘사할 수도 있었고, 혹은 토끼의 사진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사진으로 편집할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었는데, 나는 대상의 캐릭터를, 특징적 캐릭터를 추출해서 평면화시켰어, 단순화시켰어. 남녀노소 누구나 호감을 갈 수 있도록 어떤 평면적으로 캐릭터를 부각시키는 디자인을 해봤어. 그랬더니 어, 사람들이 굉장히 친근감을 느끼고 접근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 이것이 캐릭터의 힘이구나, 디자인의 힘이구나. 난 이런 걸 소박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내지는 이것을 이런 색으로 대봤고 저런 색으로 대봤고 이렇게도 써봤고 저렇게도 써봤는데 오, 굉장히 색에 따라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그 리액션이 다르다는 걸 내가 알게 되었어. 그렇다면 과연 디자인에서 색이라는 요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썼을 때 긍정적인지, 어떨 때 호감을 느끼는지, 이런 부분들을 내 나름대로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것이 본질이 뽑아서 쓰는 건데 이거를 예쁘게 하고 이거를 화려하게 하는 것이 중요할까? 아니면 기능적으로 이것이 어떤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할까? 혹은 이 질감이 어땠을 때 사람들이 이걸 만졌을 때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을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디자인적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국 디자인을 모르니까 가치 판단의 영역으로 즐거웠어요, 재밌었어요, 환경이 문제예요, 이런 얘기에 국한되다 보니까 여러분의 서류가 너무 사변적이거나 추상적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오류를 그냥 잘 썼다 못 썼다라기보다 사실관계가 명확한가, 이 사실에 대한 해석이 유기적인가, 아니면 해석이 없고 디자인적인 해석이 전혀 없고 판단의 영역으로 치우쳐져서 사실과 판단으로 막 이런 사변적 글쓰기로 난무해 있지는 않는가, 그것이 오류를 잡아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모든 서류를 여러분들이 잘 썼나 못 썼나를 검증해 볼 때는 친구든 부모님이든 여기 딱 같이 대면해서 자기가 쓴 거를 한번 말하듯이 한번 상대방을 설득시켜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설득시킬 때 그 말하듯이 설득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개념을 막 설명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글은 좋은 글이 아닙니다. 그거 자체가 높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고 설령 받는다 하더라도 면접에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할 수 있는 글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것 플러스 면접까지 갈 수 있는 서류를 만든다면 글로써 막 읽어보고 잘 썼네 못 썼네가 아니라 자신의 글을 말하듯이 상대방에게 주장했을 때 오, 야, 너 되게 좋은 경험했구나, 야, 그 많은 걸 느꼈구나 라고 설득할 수 있게끔 되는 게 좋은 서류고, 그런 서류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결국 말하듯이 쓰는 서류가 사실 좋은 서류거든요. 잘 쓰여진 글은 어렵고 난해하고 사변적이 아니라 그냥 본인의 말하는 그 어투대로 말하듯이 디자인에 대한, 미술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어 뭔가 진실함을 가지고 진솔함을 가지고 이렇게 터뜨려내듯이 썼을 때 사실은 가장 좋은 서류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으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서류를 어떤 부분을 고쳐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그렇게 추상적으로 쓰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저도 이제 이 고민이 많았죠. 왜 학생들이 이렇게 굳이 글을 쓸 때 어렵게 쓸까? 결국 말로 했을 때 해결되지도 않는 어려운 전문 용어, 개념 용어, 또 사회적 메시지 이런 거에 치중해가지고 왜 갑자기 글만 쓰면 그렇게 관심도 있지 않았던 사회에 대해서 변혁시키려고 <laughs> 노력을 하게 될까? 이런 고민이 너무 많은데 결론은 굉장히 단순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디자인을 전공한 학생이라면 분야가 있을 거 아니야. 본인이 지원한 학과를 기준으로 한번 답을 해보세요. 본인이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누군가요? 좋아하는 작가는 누군지, 본인이 좋아하는 롤모델로 삼을 수 있는 조소 작가가 누구인지 제가 이, 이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한번 답해 보셔야 돼요. 근데 놀랍게도 디자인을 전공한 학생들이 디자인을 잘 몰라. 좋아하는 디자이너 말해보라고 하면 지금은 생각이 잘 안 나고 이게 뭘 뜻하냐면, 여러분들이 미술을 전공하기로 마음을 먹고 미술과 디자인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천착해서 공부를 했다기보다 그림을 열심히 그리거나 서류를 열심히 써서 말을 열심히 멋있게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지, 정작 디자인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있을까? 제대로 자기가 진짜로 관심 있는 디자이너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찾아보고 저 사람이 왜 저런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있을까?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컨텐츠가 쌓여져 있는 학생들은 서류 잘 씁니다. 학원 도움 필요 없어요. 그냥 말하듯이 써져요. 근데 그 컨텐츠가 없는 상태에서 뭐라도 글을 쓰려고 하니까 말을 지어내야 되잖아요. 그게 말하듯이 쓴 서류가 아니라니까요. 그냥 관념적 언어, 개념어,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경험도 없어. 그냥 말장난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과 해석이 없이 판단으로 점프해버리는 거죠. 이제 이렇게 드는 게 이제 글이 멋있어지는 것 같고 글이 쓰여지는 것 같으니까 쓰는 것이지, 그게 좋은 방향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학생들이 왜 이렇게 추상적으로 글을 쓰나요? 디자인을 몰라서 <laughs> 미술을 모르니까, 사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원론적으로 돌아가자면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잘못됐고요. 글 쓰면서 디자인에 대한 컨텐츠를 채워야 됩니다. 그래야 면접 가실 수 있어요. 면접에서는 교수님들을 못 속인다니까요. 서류는 속여도 면접은 못 속인다니까요. 그래서 이 서류를 면접으로 가기 위한 중요한 컨텐츠를 만드는 과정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컨텐츠를 채우시면서 다시 서류를 디벨롭 시키시라는 거를 권장드리고 싶어요. 오늘 뭐 이 정도면 충분한 설명이 됐을 것 같고, 더 중요한 컨텐츠들이 준비된 것들이 너무 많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더 강조해서 노력을 기울여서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